안녕하십니까. 저는 매일 보는 풍경인데 코로나 때랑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. 완전히 지금 뭐 카메라로 이게 다 보일지 모르겠는데 되게 밝아졌어, 도시가. 저쪽에 불이 안 켜졌었는데 이제 불이 계속 켜져요, 밤에도. 그죠? 와, 지금 보이는 것도 이렇게 안 밝았는데 이제 도시가 계속 밝아지고 있어요. 유람선도 봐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는 또 움직이고 있고, 이쪽에 왼편은, 이쪽은 북쪽이거든요. 북쪽은 아직 뭐 그렇게 밝은 건 아닌데 도시가 밝아지고 있다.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걸까? 거의 다 살아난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멀었어요. 아직 한 100% 코로나 전까지는 아직 멀었지만, 이것만 딱 봐도, 이쪽만 딱 지금 이 앵글만 딱 보면은 뭐 진짜 뭐, 이야, 뭐, 이야, 완전 다 살았어. 희한해. 이야, 저기 옥수수 같이 생긴 게 시청이고, 왼쪽이 노보텔이고, 옥수수 같이 생긴 거 시청 약간 밑에 오른쪽에 불이 확 많이 켜져 있죠. 저거를 제가 오늘 처음 봤어요. 저는 매일 보는 풍경이니까 뭐 대충 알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저쪽에 한 다리 보이죠? 한 다리. 저기 빗살무늬 같은 저기 삼각형 같은 거, 지금은 초록색이고, 저기가 한 다리인데 한 다리 주위에 광고판 들어선 게 지금 보여요. 저한테는 광고판이 저렇게 안 밝았거든요. 코로나 때는 아예 광고판이 꺼져 있었고, 광고판에 이제 길거리에 광고판, 대형 광고판 있지 않습니까? 광고판이 켜졌어. 그 도시가 진짜 이제는 좀 살아난 것 같아요. 저는 좋지. 더 살아나야 돼. 이제 중국 사람들도 오고, 어? 그러면은 더 복작복작 해줘야 돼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오늘 좀, 아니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우울하지 않아요. 이게 이렇게 활기가, 도시가 활기가 차야지 보기가 좋지. 아, 저 코로나 때 여기 불 다 꺼진 거 보고 있을 때는 진짜 기분 안 좋았어요. 근데 요즘에 도시가 활기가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